안녕하세요. 쿠페리입니다. 사부작님 따라잡기 지금은 꼬아코 말씀드릴게요. 기둥코 주변으로 코를 늘릴 때 보통 다른 작가님들 보면 이렇게 코를 바늘 실을 안뜨기 방향에 놓고 겉뜨기를 해주면 이렇게 코가 하나 걸리게 되면서 여기 바늘 비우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바늘 비우기로 만든 코는 안뜨기 방향에서 다음에 돌아올 때 구멍이 안 생기게 하려면 정방향으로 찌르지 않고 꼬아뜨기 방향으로 잘 찔러 주셔야지 구멍이 안 생기게 되거든요. 물론 이렇게 그냥 바늘 비우기를 한 다음 꼬아뜨기 하지 않고 정방향으로 해서 구멍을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저희는 구멍을 만들지 않고 사부장님 도안에서 꼬아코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꼬아코 자리에서 엄지를 이렇게 실을 감아주시고 뜨던 바늘을 이렇게 감아주시면 이렇게 가마코 만드는 방식으로 꼬아코가 하나 생기게 돼요. 꼬아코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기둥코가 두 개 있으면 두 개, 하나 있으면 하나 기둥코를 떠주시고요. 그리고 또 꼬아코 기둥코 옆으로 하나씩 생기니까 하나 더 꼬아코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또 쭉 가다가 이번에는 배색 꼬아코가 있는 경우에 말씀드릴게요. 배색 꼬아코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실이 다른 색실로 걸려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뜨다가 이번에는 배색 꼬아코가 올 차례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계속 분홍색 실로 뜨다가 꼬아코를 뜨면 이렇게 바로 하면 되지만 배색 실은 조금 멀리 있잖아요. 이럴 때 꼬아코의 장점이, 만약에 이렇게 배색 실로 바늘 비우기를 걸게 되면 이렇게 돼서 코가 뜨게 되거든요. 놀게 돼서 나중에 돌아올 때 찾기가 힘들게 되는데, 얘를 배색 꼬아코는 이렇게 얘도 데리고 와서 그냥 걸어주시면 돼요. 똑같이 꼬아코 만드는 방법으로 걸어주시되 얘가 너무 당겨지지만 않게 약간 여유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배색 꼬아코 두고, 그리고 기둥코 다시 또 걸어주시고, 만약에 여기도 또 배색 꼬아코라면 또 걸어서 엄지로 꼬아코를 만들어서 걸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배색 코라면 이렇게 걸어주시고, 배색 코 다음에 원래 바탕색 실이라면 이렇게 바탕색 실 데리고 오시고요. 이제 배색 꼬아코랑 꼬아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겠죠?